초등학생을 위한 스마트워치를 찾고 계신가요? Donerton 블루투스 통화 스마트워치 P 육십육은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학생들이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디자인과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깔끔한 핑크색 스트랩은 세련된 느낌을 주어 아이들이 착용하기에도 부담이 없고 가벼운 무게로 하루 종일 착용해도 편안합니다. 블루투스 통화 기능 덕분에 외출 중에도 손쉽게 전화 수신과 발신이 가능해 부모님과의 소통이 원활해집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헬스케어 기능도 탁월해 걸음수와 심박수를 측정하여 건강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다양한 워치페이스로 매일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아이들의 흥미를 끌고 배터리 성능도 뛰어나 자주 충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일상에서의 편리함과 건강관리를 동시에 제공하여 부모님과 아이 모두에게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